안녕하세요, 쏘원입니다. 요즘 어떤 게임을 하고 계시나요? 새로운 게임은 계속 나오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정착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입소문으로 유명해진 요즘 핫게임, 인기 순위와 급상승 순위만 참고해서 선정했으며 제가 한 번도 소개하지 않은 게임을 카테고리별로 다양하게 뽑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쏘원 랭킹 바로 시작합니다. 십 위 어몽어스, 배틀그라운드, 브롤스타즈의 인기가 아직도 식지 않은 액션 카테고리. 많은 게임들 중에서 정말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먼저 소개합니다. 우주수족관에 생명의 꽃을 피워보세요. 우주물고기입니다. 우주를 헤엄치는 물고기를 컨트롤해서 점수와 조개 껍질을 획득한 다음 우주수족관을 꾸미면 되는 신비한 디자인의 캐주얼 액션 게임입니다. 장점으로는 누구나 쉽게 적응 가능한 적절한 조작 방법과 난이도, 수집의 욕구가 생기는 개성 넘치는 물고기, 수족관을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오브젝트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 복잡한 기능은 없으니 우주를 헤엄치는 것에 집중하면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리고 게임의 구조상 게임 오버가 되고 다시 도전하면 어쩔 수 없이 같은 곳을 계속 반복해야 하는데요. 매력적인 디자인과 랜덤으로 떨어지는 장애물들 덕분에 질리지 않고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정말 간단한 게임인데 있어 보이게 잘 꾸민 것 같네요. 우주물고기입니다. 구 위! 이번에는 조금 무게감 있는 액션 게임을 알아보겠습니다. 적을 한 명도 남기지 마세요. Cover Fire입니다. 등장하는 적들을 정확하게 사격하면 됩니다. 적들은 계속 장애물 뒤에서 움직이고 있고 틈날 때마다 나를 공격하지만 움직임이 어느 정도 예측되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을 노리고 공격하면 됩니다. 기존의 에프피에스 게임과 다른 점은 내 위치도 고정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적의 미사일을 피하면서 동시에 공격을 해야 하는 게임들이 너무 어려웠다면 이 게임은 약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 특징은 캐릭터마다 무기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무기만 달라지는 게 아니고 무기에 맞게 공격 위치와 공격 방식도 달라지니 새로운 느낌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당연하게도 플레이를 하다 보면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져서 막히는 챕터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공략과 끈기 있는 노가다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으니 무료 전략 에프피에스를 원하시면 괜찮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Cover Fire입니다. 팔 위! 이번에는 자동차 경주 카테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재미있는 속도감을 느껴보세요. Traffic Rider입니다. 바이크가 메인인 게임인데요. 제목에서 느껴지듯이 정통 레이싱 경주는 아닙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다른 차들을 추월하면 되는데요. 움직이는 차들을 바이크로 요리조리 피하면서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특히 좁은 공간 사이로 지나가거나 차에 딱 붙어서 추월을 하면 상당히 위험하지만 추가 시간이나 점수를 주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위험을 즐기게 되더라고요. 알아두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계속 좋은 바이크를 구매해줘야 하는데 부족한 돈을 무한모드나 타임 챌린지에서 쉽게 벌 수 있다는 점입니다. 괜히 스테이지에서 힘들게 고생하지 마세요. 빠른 스피드와 아슬아슬한 주행으로 도로 위에 무법자가 되어보세요. Traffic Rider입니다. 칠 위! 이번에는 와일드리프트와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이 꽉 잡은 전략 카테고리에서 핫한 신규 인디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최고의 팀을 만들어서 이천사십팔 명의 도전자들과 대결해보세요. 메카헤드리그입니다. 단계마다 주어지는 골드로 아군을 뽑고 아군을 합성하여 등급업하고 계속 강해지는 적들을 싸워서 이겨야 하는 게임인데요. 아군은 슈퍼 메카헤드 한 명과 일반 메카헤드 네 명, 총 다섯 명을 배치할 수 있으며 근거리, 원거리, 보조 특성을 가진 헤드들이 존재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공격을 아예 하지 않는 헤드들도 있으니 스킬을 잘 보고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전략적으로 고민해야 하는 건 마음대로 이동이 가능한 슈퍼 메카헤드의 위치와 일반 헤드의 합성 타이밍인데요. 일반 헤드의 경우 합성하면 랜덤하게 종류가 바뀌고 합성된 헤드의 위치에 그대로 생기기 때문에 무작정 합성했다가는 당황스러운 조합으로 패배할 수도 있으니 신경 써주세요. 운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나름의 전략도 중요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메카헤드 리그입니다. 육 위! 일억 다운로드가 넘은 액션 카테고리의 디펜스 게임을 소개합니다. 당신의 집을 방어하세요. 스웜프 어택입니다. 출시한 지 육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다듬어온 만큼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미쳐 날뛰는 동물들이 집을 공격하기 위해서 다가오면 얼빵하게 생긴 집주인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동물들을 터치하면 자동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조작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총마다 총알의 최대치가 존재하고 장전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에 한 발 한 발 정확하게 타격하는 게 중요합니다. 바닥에 떨어진 골드나 아이템을 먹으려 하다가 실수로 총을 쏘는 경우가 많으니 조심해야 하고요. 고루고루 때려놓고 한 방에 죽이는 multi-kill을 활용하면 굉장히 편해지니 신경 써주면 되겠네요. 스테이지를 진행하다가 에너지가 없어서 게임을 못한다면 멀티플레이로 다른 유저와 일 대일 대결을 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쉬워 보이면서 은근히 어려운 병맛 디펜스 게임 스웜프 어택입니다. 오 위! 이번에는 중국산 양산 알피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롤플레잉 카테고리에서 조금 특이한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퀘스트와 전리품으로 가득 찬 세계를 탐험해보세요. Apple Knight 액션 플랫포머입니다. 오토에 길들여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도전 정신을 일깨워줄 게임입니다. 조작 방법을 알아보자면 좌우 이동과 점프와 대시, 그리고 무기를 휘두르는 근거리 공격과 사과를 소모해서 공격하는 스킬 공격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해진 체력을 가지고 맵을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장애물들과 몬스터를 돌파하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칼만 잘 써도 상관없지만 점점 길이 복잡해지면서 모든 버튼을 고루 사용해줘야 하는데 적당히 어렵고 재밌더라고요. 특별히 강력한 피지컬을 요구하는 장애물이 있는 것도 아닌데 긴장하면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뭔가 옛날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들어서 좋기도 했고 계속 달라지는 맵 덕분에 다음 스테이지가 궁금해져서 좋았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오토 없이 컨트롤 실력을 단련해보는 게 어떠신가요? Apple Knight 액션 플랫포머입니다. 사 위! 바로 이어서 롤플레잉 카테고리 게임을 하나 더 알아봅니다. 여러분들의 추억을 다시 일깨워줄 로엠 던전 레이드 알피지입니다. 로엠은 투디 횡스크롤 게임이며 맵을 위아래로 이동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그래픽을 가지고 있고 전사, 궁수, 마법사의 직업의 캐릭터를 키울 수 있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메이플스러운 느낌의 게임입니다. 미니 메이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다만 온라인 게임이 아니라서 다른 유저들과 만날 수는 없는데요. 심심할 수는 있겠지만 조용히 캐릭터 성장에 집중을 하고 싶다면 오히려 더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뭔가 파티 사냥의 느낌을 내고 싶다면 에이아이와 파티를 맺는 시스템도 있으니 기억해주세요. 초반에 지급되는 장비나 빠르게 올라가는 레벨 덕분에 데미지가 쭉쭉 올라가서 성장의 재미가 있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때 쾌감도 좀 있었고요. 만약 혼자서 즐기는 횡스크롤 알피지를 찾고 계셨다면 괜찮은 게임이 될 것 같네요. 로엠 던전 레이드 알피지입니다.
다양한 방치형 게임들이 강세를 보이는 시뮬레이션 카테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매력적인 도시를 만들어보세요. TheoTown입니다. 옛날 심시티가 생각나게 하는 이 게임은 무과금으로 즐기기 좋은 제대로 된 도시경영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주거, 상업, 공업구역을 나눠주고 도로를 만들어서 교통을 편하게 해주고 소방, 치안, 보건 같은 도시에 필요한 기본 요소들을 건설해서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아 보이지만 압박이 심하지 않아서 하나씩 풀면서 천천히 즐기기에 좋습니다. 특히 돈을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한 자유 모드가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건 신경 쓰지 않고 꾸미기에만 몰두하고 싶은 경우 정말 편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보통 골드를 팔 생각을 먼저 할 텐데 무료로 풀어버린 건 정말 놀라웠네요. 처음에는 유아이에 적응이 어렵다는 점과 도시별로 구역이 나뉘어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지만 점점 커지는 구역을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큰 재미 요소였네요. TheoTown입니다. 이 위! 롤플레잉 카테고리 마지막 게임입니다. 최강의 용사는 과연 누구인가? 용사마을 온라인입니다. 이 게임 역시 횡스크롤 알피지이며 아이템을 파밍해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레벨에 맞는 사냥터를 골라서 들어가면 자동으로 물약을 마시면서 무한 파밍을 하게 되는데요. 강해질수록 더 좋은 포션을 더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기에 유지력이 점점 더 좋아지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레벨을 올렸다 싶으면 하루 한 번 레벨 초기화가 되는 환생을 할 수 있는데요. 레벨에 맞게 스킬 포인트가 생겨서 초기화를 많이 할수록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요즘에는 흔하지 않은 스탯 시스템이 있다는 점이 특이했고 환생을 할 때마다 캐릭터 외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점도 신선했으며 사냥터에 다른 유저의 캐릭터가 같이 들어와 있다는 점도 나름 괜찮았네요. 실시간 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람들이 많은 시간에는 버벅거린다는 단점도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다양한 장비를 파밍해보세요. 용사마을 온라인입니다. 기타 첫 번째, 이번에는 너무 특이한 게임이라 순위에 넣지 않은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무한에 도달하는 게 목표인 Antimatter Dimensions입니다. 이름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차원을 키워서 반물질을 모으는 방치형 환생 게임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적 아이콘을 제외하고는 오로지 텍스트와 버튼으로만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뭐지? 하고 시작했다가 지금도 뭐지? 하면서 플레이하고 있을 정도로 기존에 보지 못한 유형이네요. 계속 변하는 숫자가 전부인데 그걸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좀만 플레이해도 숫자가 말도 안 되게 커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걸 모으는 기분이 들어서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네요. 만약 이 영상을 보고 호기심이 생기신다면 꼭 플레이해보시길 추천합니다. Antimatter Dimensions입니다. 기타 두 번째, 이번에는 신규 유료 게임을 소개합니다. 당신의 손으로 직접 사건을 해결해보세요. 휴거 천구백구십이입니다. 서울 이공삼삼으로 유명한 반지하 게임즈와 네이버 웹툰이 만났습니다. 이 게임 역시 텍스트로 진행되며 중간중간 행동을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나오는데요. 확실히 유명한 작가의 스토리로 진행하다 보니 몰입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평소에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만족하실 것 같네요. 하지만 어떤 선택지를 골라도 스토리가 달라지지 않기에 게임 플레이가 아닌 책을 읽는다는 느낌을 준다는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여섯 번째 챕터부터는 무조건 현질을 해야 해서 유료 게임이라고 소개했는데요. 수준 높은 퀄리티의 스토리를 좋아하신다면 돈이 아깝지 않을 것 같네요. 휴거 천구백구십이입니다.
기타 세 번째, 마지막 기타 게임은 코믹스러운 액션 게임입니다. 쫀득쫀득한 캔디 세계를 즐겨보세요. 검스링거입니다. 흐느적거리는 캐릭터들이 총을 들고 일 대일로 토너먼트 대결을 펼칩니다. 게임 규칙 자체는 매우 간단한데요. 팔을 움직여서 적을 쏴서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머리를 맞추면 데미지가 조금 더 들어간다는 점과 한 대 맞으면 뒤로 심하게 튕겨나간다는 점만 알고 있으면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잠깐 잠깐 즐길만한 가벼운 코믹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검스링거입니다. 일 위! 마지막 게임은 시뮬레이션 카테고리에 있는 게임입니다. 숨겨진 비밀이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던전 경영 로드 오브 던전입니다. 단순하게 몬스터들을 잡아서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게임이 아니고 던전을 점령하고 성장시킨 다음 영웅들에게 오픈해서 돈과 재료를 획득하는 게임인데요. 먼저 아군을 이곳저곳으로 탐색을 보내 던전을 찾아서 점령해야 합니다. 탐색을 한다고 무조건 던전을 발견하는 건 아니고 여러 번 탐색을 해서 몬스터들과 친밀도를 올려놔야 조금 수월해지죠. 그 다음으로는 던전을 관리해줘야 합니다. 탐색에서 포획할 수 있는 몬스터들을 적절하게 배치해서 쾌적한 상태로 만들어줘야 하고 관리자를 배치해서 재료를 생산해야 하죠. 그리고 조건에 맞게 확장과 진화를 해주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조금씩 세력을 넓히고 좋은 던전을 찾고 다른 컨텐츠를 하나씩 즐기다 보면 어느샌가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을 거예요. 기본적인 성장 요소나 전투가 있으면서 색다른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겁니다. 던전 경영 로드 오브 던전입니다. 어떠셨나요? 입소문으로 유저들이 늘고 있는 핫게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게임도 있었고 새로 나온 신규 게임도 있었고 정말 다양한 게임들이 있었네요. 추천하고 싶은 다른 게임이 있거나 이 게임들의 팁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재밌는 랭킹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